안녕하세요. 루시쌤입니다. 오늘은요, 좀 더 품격 있는 인사말 영어로 한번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어떻게 하는 것이 적절한 인사말인지, 그것에 대한 대답은 어떻게 하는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적절한 인사말인데요. 잘 모르는 사람들과 만났을 때 인사예요. 자, 우리 간단하게 길에서 누군가를 만났을 때, 우리나라는 조금 모르는 사람한테 인사하면은 이상하게 생각하지만 우리 외국에서는 서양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과 눈이 마주치면 어떻게 인사하죠? 간단하게 Hi 하죠? 한번 따라해 볼게요. Hi. 자, 그리고 자기보다 조금 위에 사람 좀 더 정중하게 잘 모르는 사람하고 인사할 때 간단하게 하는 말이죠. Hello. Hello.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는 표현이에요. Nice meeting you. Nice meeting you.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잘 아는 사람들과 하는 인사예요. 물론 간단하게 hello 해도 되겠지만, 자, 잘 아는 사람들과는 어떻게 지내요? 라고 인사하겠죠? 그래서 how are you? How are you? 어떻게 지내세요? 하고 간단하게 인사할 수 있겠죠? How are you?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어떻게 지내오셨어요? 하는 표현이에요. Have plus pp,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지내오셨어요? 하는 표현이에요. How have you been? How have you been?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대답하는 거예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는 표현이죠. 그냥 간단하게 good 해도 되죠? Good. 근데 I'm good and you? 라고 상대방에게도 어떻게 지내셨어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I'm great and you? 이렇게요. 자, and you? 당신은요? 하는 표현이죠. 또는 I'm good and how are you? 간단하게 I'm good and you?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How are you? 어떻게 지내요? 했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그저 그래요 하는 거 so so 쓰시는데요. 자, so so 쓰지 마시고요. I'm okay. I'm okay. 자, 따라해 보셨어요? I'm okay. 자, I'm alright. I'm alright. 자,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 요즘 아주 좋아요 하는 표현이에요. I can't complain. I can't complain. 자, 우리 뭐뭐 할 수 없다면은 can't를 조금 더 길게 읽어주시면 돼요. I can't complain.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자, 잘 지냅니다. 저는 뭐 거의 최상의 수준으로 잘 지내고 있어요. I'm in top form. I'm in top form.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더 이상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 하는 표현이에요. I've never been better. 지금보다 더 좋을 순 없어요. 최상입니다. 아주 좋아요 하는 표현이에요. I've never been better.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아, 요즘 별로예요. 잘 못 지내고 있습니다 하는 표현이죠. I could be better. I could be better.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Things could be better. Things could be better. 따라해 볼게요. 자, 더 좋을 리가 없다. 이거보다 더 좋을 순 없어요 할 때는 아주 잘 지내요 할 때는 never를 붙이고요. 자, 더 좋았으면 좋을 텐데 아, 별로예요 할 때는 자, 부정이 아니라 긍정으로 things could be better. Things could be better. I could be better 이라고 쓰시면 돼요. 자, 또는 not good. 별로 좋진 않아요. Not good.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근데 우리 보통 인사말은 그냥 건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굳이 여러분이 심각하게 생각 안 하고 어떻게 지내요? 그럴 때 아, 네, 뭐 잘 지내요. 그냥 이렇게 인사할 수 있죠? 예. 자, 그런 표현도 여러분이 잘 알아두시고요. 자, 좀 더 자세하게 얘기했을 때 그저 그래요. I'm okay. I'm alright. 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좋을 수는 없어요. I can't complain. I can't complain. 자, 최상입니다. I'm in top form. 자, 더 좋을 순 없어요. I've never been better. 좀 더 잘 지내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네요. I could be better. Things could be better. Not good. 자, 기억해 두세요. 자, 오늘 배웠던 표현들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지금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배웠던 적절한 인사말 그때그때마다 여러분이 대답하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바이바이.